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자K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영상은 제가 올해 처음으로 산 책들 함께 뜯어보는 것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책 언박싱 영상을 자주 찍는 편은 아닌데 요번에 좀 한꺼번에 많이 사게 되었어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 아직 안 뜯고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나오려나요? 제가 언박싱 영상을 자주 찍는 편이 아니어서 어떤 각도가 좋은지 <laughs> 감이 없어요. 일단 뜯어보았습니다. 일단 보이는 대로 꺼내볼게요. 정말 딱 한 손에 들어오는 판형의 책입니다. 민음사의 탐구 시리즈죠. 이 책은 전현우 작가님의 이동의 위기 탐구, 납치된 도시에서 길 찾기라는 책입니다. 교통철학 연구자, 하루 세네 시간을 들여 인천과 서울을 오가야 했던 질긴 악연 덕에 철도와 교통정책을 <laughs> 연구하게 되었다. 거대 도시 서울철도, 기후위기 시대의 미래 환승법을 썼고 이 책으로 이천이십 년 한국출판문화상 학술저술상을 받았다. 음, 이 책의 존재를 알고 있었는데 읽어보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먼저 읽어볼까 하다가 조금 더 핸디한 느낌의 최근 책을 읽어보고 그 책으로 건너가야겠다 해서 최근에 나온 책을 먼저 구매를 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의 도시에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기후위기라는 명제가 이제는 되게 보편적이고 모두가 좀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긴 한데, 이제 그것이 우리가 이동하는 것들과 어떤 연관을 갖는지 뭐 당연히 떼려야 뗄 수 없겠죠. 요즘 뭐 내연기관차 대신 전기차를 탄다 만다 이런 얘기도 하지만 뭐 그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은 당연히 될 수 없을 테고, 결국은 우리가 이동을 하는 것에 대한 탐구를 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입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은 슬픔의 방문, 시사인의 장일호 기자님의 첫 책입니다. 음, 시사인 기사들 조금 살펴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익숙한 이름일 텐데, 아, 이 기자님이 이제 첫 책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뭐 슬픔의 방문이라는 제목처럼 뭐 기자님이 개인사적으로 아니면 기자로서 취재를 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기사를 쓰면서 마주했던 실제로 슬픈 어떤 사연들, 슬픈 사람들, 슬픈 일들이 다가왔던 그런 날들을 기록한 책입니다. 앞뒤지에 김애란 작가님의 추천사가 있네요. 인생의 예기치 않은 사건 앞에서 책 속의 말들이 다 무너지는 걸 목도하고도 다시 책 앞에 선 사람의 이야기. 많은 슬픈 일들이 책, 뭐 글, 이런 문장들의 의미를 되묻게 하죠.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것을 목도하고도 다시 책 앞에 선 사람의 이야기. 어, 본문이 굉장히 좀 벙벙하게 편집이 되어 있어요. 텍스트 양이 많지는 않겠지만 한 편 한 편 뭐 쉽게 읽을 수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읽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그렇게 죽지 않는다. 어떤 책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제가 평소에 죽음에 관한 책에 관심이 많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그 목록에 추가가 될 만한 책인 것 같아서 골라보았습니다. 홍영아 작가님은 이십 년 넘게 방송작가로 활동했고 뭐 한국인의 밥상, 닥터스, 인간극장, 브이제이 특공대 이런 방송들에서 방송작가로 활동을 하셨어요. 이 책 그렇게 죽지 않는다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방영된 케이비에스 파노라마 우리는 어떻게 죽는가 편에서 시작된다. 이 다큐멘터리 취재를 위해 서울대 병원을 찾은 홍영아 작가는 우리나라 말기암 환자의 항암제 사용량이 선진국의 세 배에 달한다는 것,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평생 써온 의료비의 두 배를 죽기 전 한 달 동안 소진한다는 사실을 알고 의문에 사로잡힌다. 이 죽음의 문턱에 우리는 아직 가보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어, 누구보다 많이 접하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 보는 거는 분명히 다를 거고, 어, 최근에는 죽는다는 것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하지만 이렇게 죽음의 문턱, 죽기까지의 그 과정, 그 시기에 일어나는 일들에 관심이 좀 생겨서 저보다 대신 그런 장면을 많이 본 작가님이 쓴 책을 한번 골라보았어요. 우리는 어떻게 죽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게 많겠죠. 그리고 세 번째 책은 <laughs> 명상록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은 어, 연초, 연말 연초에 읽기 좋은 책이죠. 뭐 사실 인생에 가까이 두고 언제건 펼쳐보면 좋은 고전 중에 하나인데 저희 집에 어찌된 일인지 이 책이 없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뭐 누군가 빌려갔거나 어딘가 두고 왔거나 했겠죠. 근데 이제 좀 읽고 싶다, 마음이 복잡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한참 찾았는데도 없으면 결국은 다시 사게 되는 그런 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런 책은 또 저는 전자책으로는 잘 못 읽겠어가지고 종이책으로 좀 담담하고 겸허한 <laughs> 마음으로 한 장 한 장 넘겨보려고 샀습니다. 명상록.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라는 황제, 직업이 황제였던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에게 남긴 글이에요. 일기 형식으로 기록을 하면서 자기 자신에게 쓴 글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어떻게 인생의 무상함을 견딜 것인가, 뭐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 것인가 하는 다양한 갈래의 뭐랄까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책이라서 요즘 좀 그런 게 <laughs> 필요한 상황이라서 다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책, 클라리시 리스펙토르의 야생의 심장 가까이라는 책입니다. 표지가 굉장히 심플하죠. 의류에서 나왔는데 어, 리스펙토르 책은 사실 봄날의 책에서 나온 그 저자의 초상이 강력하게 드러난 달걀과 닭이 아마 가장 많이 알려졌을 거예요. 이제 그 전에 뭐 이룸에서 나온 것도 있고 하지만 그 표지가 워낙 강렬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배수아 작가님이 번역했다 뭐 이런 것도 한 몫을 해서 많이들 그때부터 리스펙토르 책을 읽으셨을 텐데요. 저도 그랬습니다. 사실 나에 관한 너의 이야기를 어, 그렇게까지 인상적으로 읽진 않았어가지고 저도 오히려 달걀과 닭부터 시작이 된 애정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의류에서 이번에 새로 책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봄날의 책의 표지와는 정반대로 굉장히 심플하고 그러나 강렬하게 나왔죠. 이 책도 참 판형이 작고 좋네요. 이 시리즈가 제가 알기로는 의류에서 시작한 암실문고 시리즈, 네, 맞네요. 암실문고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이 암실문고 시리즈가 새로 나오는 게 없나 저는 종종 검색을 해요. 엄청 호감이 있고 어떤 책들이 나오려나 궁금해지는 시리즈인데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 가운데 몇몇은 직접 어둠 속으로 들어가 수많은 이미지와 이야기를 틔웁니다. 암실문고는 그곳에서 태어난 서로 다른 색깔의 빛들을 하나씩 담아 서가에 꽂아두는 작업입니다. 처음에 이제 세 권이 나왔을 때 토베 디틀레우센이라는 굉장히 낯선 이름의 작가의 코펜하겐 삼부작이라는 시리즈로 세 권의 책이 한 번에 나오면서 암실문고의 시작을 알렸어요. 저는 그 책을 지금 장바구니에 <laughs> 담아둔 채 아직 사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 책도 굉장히 만듦새 자체가 되게 비범한 책이었거든요. 가령 저자가 어떤 사람인가를 보고 싶어서 저자 프로필을 봤더니 책을 먼저 다 읽고 보라는 식의 어떤 가이드 같은 게 적혀 있었거든요. 그게 좀 인상적으로 남아있기도 해서 이 사람의 삶과 문학이 무슨 관계이길래 이런 가이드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서 일단 장바구니에는 넣어놨습니다. 근데 이제 네 번째로 나온 책이 우선은 제가 좋아하는 작가의 책이어서 이 책을 먼저 샀어요. 봄날의 책에서 나왔던 리스펙토르 책은 어, 독일어로 번역된 책을 배수아 작가님이 번역하는 중역을 따랐는데 이번에는 민승남 선생님이 번역을 하셨네요. 영미권 번역자 선생님이니까 이제 영어로 번역된 책을 한국어로 옮긴 것 같습니다. 원래 리스펙토르는 우크라이나 태생 작가인데 브라질로 이민을 가서 브라질에서 살았던 작가죠. 우리나라에선 중역으로 이 책까지 이제 네 번째 책, 제가 알기로는 네 번째 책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부터, 이거부터 보여드릴까요? 조앤 디디온의 베들레헴을 향해 웅크리다. 후가공이 엄청 번쩍거리는 베들레헴을 향해 웅크리다. 제가 조앤 디디온의 책을 아마 영상에서 소개를 안 했을 확률이 높은데 어, 좋아하는 작가거든요. 근데 어떤 이유가 있었어요. 아, 나중에 이렇게 이런 테마로 소개해야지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언급을 했을 수는 있겠는데 제가 이게 연차가 쌓이다 보니까 영상에서 소개한 책이랑 아닌 책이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어, 조앤 디디온은 영미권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에세이스트이면서 저널리스트입니다.
어, 논픽션 작가로 굉장히 유명하고 보그에서 에디터로 활동을 했었죠. 넷플릭스의 조앤 디디온의 초상인가 하는 제목으로 그 이 사람에 대한 평전 같은 다큐멘터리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도 재밌게 봤는데 저는 사실 조이, 조앤 디디온의 푸른밤이라는 책을 굉장히 좋아해요. 언젠가 영상에서 소개할 일이 있을 텐데 그 책하고 아마 세트처럼 보일 수 있는 상실이라는 책이 있는데 상실은 지금 우리나라의 개정판이 아직 안 나왔고 푸른밤은 나와 있습니다. 그 두 권의 책은 각각 자신의 딸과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나서 그 애도의 하나의 형식으로 쓴 책들이고, 이제 베들레헴을 향해 웅크리다는 조앤 디디온이 썼던 다른 글들, 그 테마가 하나 있지는 않지만 그동안 썼던 글들이 이제 정리돼서 묶여서 나온 첫 번째 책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출간된 첫 논픽션 베들레헴을 향해 웅크리다는 소설처럼 읽히는 뉴 저널리즘을 대표하는 작품으로 이십 세기 후반 미국 문학의 정전으로 꼽힌다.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에세이스트자 저널리스트, 소설가, 정치 문화 비평가, 스타일 아이콘으로 특히 몇 세대에 걸쳐 젊은 여성들에게 전폭적 지지를 받고 있다. 이 책이 이제 한국에 출간돼서 이 프로필이 적힐 때만 해도 조앤 디디온이 타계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디디온은 현재 뉴욕에 살고 있다라는 문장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작년에, 아 이제 재작년이 됐죠. 재작년에 크리스마스 즈음에 타계를 했습니다. 이번에 밤비에서 리베카 솔닛 신간이 두 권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한 권이 마침 꽂혀 있는데 이 오엘의 장미, 오엘의 장미가 더 관심이 가서 먼저 사서 지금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나온 책이 이 책인데요. 야만의 꿈들, 전쟁과 기후위기의 시대, 우리는 장소를 어떻게 만나고 있는가 라는 컨셉이 딱 이 카피에 적혀 있습니다. 네바다 핵실험장에서 저항의 움직임을 목격하고 요세미티 국립공원에서 감춰진 역사를 찾다. 장소가 가르쳐준 희망과 가능성의 서사 쓰기. 우리는 과거를 돌이켜보며 살지 않는다. 우리는 앞을, 미지의 것을 내다보며 산다. 말하자면 희망은 이 세상의 야생성, 예측 불가능성을 옹호하는 태도였다. 그리고 내가 핵실험장에서 처음으로 이해한 힘, 즉 대중권력, 시민사회, 비폭력 직접 행동처럼 역사를 만드는 힘도 마찬가지였다. 내게 요세미티의 변화는 그런 희망과 힘의 본보기였다. 그런 이유로 나는 요세미티를 구석구석 살펴보고 돌아와서 십 년이 지난 후에도 계속 그곳으로 돌아가고 있다. 장소는 우리에게 가르침을 준다. 우리가 그걸 허하기만 한다면. 장소, 풍경, 자연과 우리의 관계에 대하여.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모든 주제가 여기에 딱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이 뭐 앞뒤지에도 리베카 솔닛 글쓰기의 출발점이라고 적혀 있지만 뭐 사실상 그렇죠. 뭐 걷기의 인문학이라든가 그 이후에 나온 솔닛의 책들의 어떤 기원, 원점 같은 것이 담겨 있는 책이고, 그래서 이 책의 이후 출간작들을 이미 보신 분들은 이 책의 존재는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한국에 처음으로 드디어 번역 소개가 된 책입니다. 그래서 리베카 솔닛의 활동가로서의 면이 가장 잘 드러나는 기원과 같은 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은 아마 앞으로 이달엔 이 책에도 몇 권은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이렇게 짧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두 권이 남았습니다. 두 권은 같은 장르의 소설인데요. 두 권이 이제 걸출한 에스에프 소설이죠. 하나는 김보영 작가님의 스텔라 오디세이 트릴로지, 이 세 권 세트를 장바구니에 넣어놨다가 언젠가 좀 마음이 공허할 때 <laughs> 이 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될 때 사자. 제가 원래는 그냥 바로바로 사놓고 쌓아두는 편인데 그래서 조금 오히려 아껴놨던, 구매하는 그 행위를 좀 아껴놨던 책입니다. 이렇게 한 작가의 작품 세 권이 스텔라 오디세이 트릴로지라고 묶인 것 자체도 좀 신선하죠. 책도 하나하나 이렇게 수채화 표지들로, 감성적인 표지들로 입혀져 있습니다. 이 중에 당신에게 가고 있어가 새로 쓰신 작품이고 나머지 두 작품은 이제 개정판인데요. 이렇게 세 개로 묶여서 나와 있습니다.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라는 이 얇은 이 작품은 제가 알기로 김보영 작가님의 남성 독자 팬, 팬인 독자분이 청혼하고 싶은데 어, 김보영 작가님의 작품을 낭독하는 것으로 청혼하고 싶다라는 이제 부탁을 받고 작가님이 쓰게 된 작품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 비하인드도 좀 신선하죠. 당신에게 가고 있어가 저는 이제 아무래도 신작이니까 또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긴 한데요. 근데 신작이라고 해도 이 트릴로지가 출간된 게 조금 됐어요. 이거 제가 장바구니에 한, 뭐, 한 이 년? 이, 삼 년? 이 년 정도 담아둔 책이어서 이미 뭐 읽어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책, 그렉 이건의 쿼런틴은 아마 에스에프 문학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작가 이름이나 작품 이름이 조금 익숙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책이 원서 출간 삼십 년, 국내 출간 이십 년 만에 귀한, 이십 년 만에 <laughs> 개정판. 어, 당신 인생의 이야기, 뭐 숨 이런 책 번역하신 김상훈 번역가 선생님이 옮긴 책으로 우리나라에서 이십 년 만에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어, 쿼런틴 말고 이전에 워프 시리즈로 다른 책이 나오긴 했는데 이게 그렉 이건의 데뷔작이거든요. 근데 그렉 이건 작품을 제가 아직 전혀 읽은 게 없어서 데뷔작부터 읽고 싶어서 이 책을 먼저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천삼십사 년이 배경인데 그렇게 먼 미래가 아니죠, 이제. 그렉 이건의 첫 데뷔작인 장편 소설로 저의 언박싱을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꽤 다양하게 많이 샀네요. 이제 열심히 읽는 일만 남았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저의 올해 첫 책 쇼핑 언박싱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이 중에 또 괜찮은 책 있으면은 이달인 이 책으로 가지고 오거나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올해 처음으로 산 책 어떤 책인지 저도 궁금한데요. 어, 재밌게 읽으시고 그리고 한 해 다정하고 따뜻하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는 영상을 한 삼분의 이 정도 조금 줄여서 올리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개인적인 안팎의 여러 가지 정리들이 좀 필요한 시기여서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고 있는데요. 뭐 제가 한두 주 정도 영상이 올라오지 않더라도 아, 뭔가 하고 있나 보다, 뭐 그렇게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선 오늘의 언박싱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일월엔 이 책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해도 잘 부탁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